<clears throat> 민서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군대 간다며.
<laughs> 5월 3일이요.
언제 가죠? 5월 3일. 오늘이 4월 9일.
네.
한 달도 안 남은 거잖아.
그죠.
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아, 그래. 아유, 근데 지금 25이고 군대 갔다 오면 28 다 될 텐데 아직까지 태어나서 염색을 한 번도 안 해봤다고?
네. 네.
아, 그래. 그러면 군대 가기 전에 3주 남았으니까 한번 좀 추억도 될 겸 한번 오늘 염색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혹시 하고 싶은 색깔은 없어요?
네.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생각해본 적이 없어서 뭐 TV나 연예인들 이렇게 보면서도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고?
네. 네.
알겠어요. 평소에 뭐 머리에 뭘 바르고 다니진 않잖아요. 이런 스타일로 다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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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투블럭으로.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알아서 좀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음.
<clears throat> 럭비를 하잖아요.
네.
럭비인가요? 미식축구인가요?
럭비입니다.
아, 어떻게 군대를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참 결정하기 힘들었겠어요.
네. 다 가야 되는데요, 뭐.
아니 근데 원래 이제 선수 생활을 하려면은 좀 어느 정도 군입대가 참 많이 고민이 될 건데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일반 군대는 아니니까 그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아, 상무니까.
네. 네.
상무는 그것도 아무도 못 가나요?
네, 그것도 테스트랑 실적이 있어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
혹시 동기나 친구분들 같은 중에 가나요?
네.
많이들? 상무로?
네.
많이들 갔어요?
네.
못 간 친구들도 있나요?
네, 못 간 친구들도 많죠.
많아요?
네.
아, 그렇구나. 못 간 친구들은 진짜 선수 생활 끝인가요?
네, 끝이죠.
아, 진짜요?
거의 끝난 거죠. 아니면 간혹 특이한 케이스로 일반 군대를 가가지고 제대하고서 실업팀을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되게 드문 케이스예요.
네. 네. 가더라도 1군으로 다시 가기 힘들더라고.
네.
맞죠?
네. 그래서 저희 나라는 거의 무조건 면제 아니면은 상무를 들어가야지.
아, 그나마 조금 더.
네. 안전하다? 그나마
군대 갔다 오는 동안 이 코로나가 좀 완전 종식이 돼야 갔다 와서도 좀 저기 할 텐데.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요. 믿어야죠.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애기 머리 좀 자르려고 하는데.
네, QR코드 좀 부탁드려요.
네.
지금 살짝 초록색이 보이는 것 같아요. 파란색 같기도 하고.
아직은 눈에 보이는 거는 초록색이 많이 보일 거예요.
그죠?
애쉬
근데 너무 예쁜데요?
<laughs> 괜찮아요?
네, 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단무지. <laughs> 단무지에서.
거기서 이렇게 변할 줄은 신기하네.
신기하죠.